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일 현충일, 이십오 년 첫 번째 목표 도전 용기선언문 백오십칠 일차입니다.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지금은 하동 여행 중인데 잠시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자락에 쌍계사 근처인데 공기가 너무너무 좋네요. 너무너무 멋집니다. 운동을 하면서 호흡을 하게 되는데 맑은 공기가 느껴지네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하면서 용기선언문 외쳐보겠습니다. 파이팅! 와, 굉장한 오르막길을 만났네요. 굉장한 즐거운 마음에 필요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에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사 년 뜻깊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방 십구 킬로그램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 이 용기선언문을 외치는 이유는 다른 건 없습니다. 이십오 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짐을 기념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와, 굉장한 오르막길이네요. 아, 유튜버 배불뚝이의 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맞습니다. 함께 목표를 실행할 수만 있다면 그 무엇이든 못할 수 있을까요? 모두 모두 잘 될 겁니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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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숨이 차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도! 대한민국 곳곳에 용기와 자신감이 가득가득 퍼질 그날 꿈꾸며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선 한번 했습니다. 나이스! 모두 모두 조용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세요. 나중에 또 뵐게요. 그렇지. 오늘도 멋있다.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나이스! 좋다. 그렇지.